이번 순서는 우리 일속입니다. 일속 입장! 네, 우리 일속 속기 소개 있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아멘.
아멘.
우리 일속은 개인적으로 들여다보면 개성이 다 다릅니다. 그렇지만 주님 아래 이렇게 십자가 아래 모이면 하나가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것은 우리 주체가 되신 우리 주님 포도나무에 딱 달라붙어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일속은 바리새인의 신앙보다 주님과 관계 속에서 주님만을 앙망하며 주 안에서 자유함을 소, 소, 소원합니다. 우리 일속은 늘 모이기 힘쓰며 서로 사랑으로 감싸 안으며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헌신함으로 주향 일속의 자리를 지킬 것이며 주향대단에 믿음의 흔적을 남기는 일속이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이어서 속회대의 보고.